안녕하세요. 리치톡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들 잘 보내셨나요? 네, 제가 오늘 양복을 좀 입었죠? 네, 간만에 양복 입었는데 오늘 5시 반부터 AI 부동산 머니투데이 방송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양복을 좀 입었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해서 매주 월화 해서 4주 동안, 앞으로 4주 동안 요번 주 포함해서 방송할 거고, 제가 가능한 한 대한민국의 17개 시도에 대한 어떤 데이터들을 가지고 다 점검을 해서 시도별로 어디는 데이터가 좋고 그래서 괜찮고 어디는 데이터가 별로여서 별로일 거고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이야기를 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부 다 청취를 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상담 신청을 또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요번 주는 이제 서울하고 인천을 이야기할 건데 이 지역에 대해서 또 상담 신청 제가 블로그에 제가 받고 있죠. 근데 다음 주부터는 제가 공지를 할게요. 다음 주에는 어디를 할 건지. 그래서 그 지역들에 대한 아파트 상담을 원하시는 분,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다음 주에는 충청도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충청도에 대한 어떤 상담 글을 원하시는 분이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일단 코로나 얘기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확진자가 지난주가 이제 40만 명이 넘었다고 제가 말씀드려 벌써 지금 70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70만 명이 넘어섰고요. 지금 사망자도 지금 3만 3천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요. 자, 이 중에서 지금 1등이 누구냐면 1등이 미국인데 지금 거의 14만 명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증가율이 와, 진짜 엄청나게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가파르게 지금 미국이 치솟고 있다. 그 다음에 이탈리아의 경우에도 어떻죠? 이탈리아도 지금 계속 엄청나게 치솟고 있고, 중국은 여기는 그쵸? 예, 그냥 아주 미세하고, 그 다음 독일, 그죠? 독일도 지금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이란, 예, 이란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예, 그 다음에 스위스도 지금 계속 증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어떤 주요국들의 지금 코로나 이 추이가 계속 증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로나 사태가 언제 해결이 될지, 언제부터 좀 추세가 꺾일 건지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어떤 경제에 미치는 파급이나 또 주가에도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기간이 길면 길어진다. 그만큼 경제에는 굉장히 심각한 그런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예의주시하면서 좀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다음 편에는 맥켄지에서 이 코로나 관련한 그 보고서를 또 다룬 그 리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리포트 내용을 가지고 제가 다음번 이 유튜브 방송을 제가 좀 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보통 블로그에 글을 먼저 올리고 유튜브 방송을 찍는데 이번에는 유튜브 먼저 지금 내용을 좀 올리는 거고요. 자, 지금 이탈리아가 지금 사망자가 지금 10,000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심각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미국의 증가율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몇 군데만 지금 해놨는데, 유럽도 제가 같이 한번 켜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은 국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이게 조금 그래프가 살짝 토요일날 좀 잠깐 줄었다 올라가는 걸로 나오는데, 이게 토요일날 저희가 데이터 이 취합이 조금 날짜가 좀 지나서 하다 보니까 조금 제대로 취합이 안 된 것 같은데, 요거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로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의 지금 확진자가 굉장히 지금 치솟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막연하게 좀 더 지나면 이게 해결이 되지 않겠냐 이런 마인드로 뭔가 어떤 투자에 대한 접근을 하시면 굉장히 큰일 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에 하나 확진자 수가 줄어든다라고 하더라도 경제가 바로 바로 좋아지기는 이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U자, 하지만 아마도 저는 L자나 아니면 정말 심각하더라면 I자가 될 가능성이 저는 아주 많다라고 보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대륙별로 지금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륙별로 보면 아직까지는 유럽이 보시는 것처럼 지금 확진자가 엄청나게 지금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메리카, 미국이 있는 아메리카 대륙, 그 다음에 중동 쪽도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고, 아프리카나 이런 데는 굉장히 지금 작게 나오는데 아마 여기는 진단을 제대로 아마 할 그런 지금 장비조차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들은 거의 이거는 좀 믿기 힘들다. 이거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마 그리고 무엇보다 뭐예요? 실제로 이렇게 이 데이터보다 현실은 훨씬 더 아마 심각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보고서에 의하면, 어떤 이제 저명한 분에 의하면 현재 이 확진자가 이 공식적인 어떤 데이터보다 20배, 30배 이상 많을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아직은 심각한 지금 상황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이제 한국의 이제 확진자 증가할 추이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100명에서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 요 정도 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지금 코로나가 지금 절대로 안심할 때는 지금 아니다. 지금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100만 명, 100만 명이 넘어가면 금방 또 200만 명, 400만 명, 1000만 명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직은 좀 예의주시해서 좀 코로나 데이터를 계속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요번에는 이제 주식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주가가 보면, 네, 주가가 지금 이제 일봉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예, 여기가 지금 이제 5일선, 지금 5일선이 이렇게 이제 5일선 이동평균선이 올라오다가 요때 이제 음봉 한번 맞고 내려왔죠. 예, 그래서 아직은 이제 마이너스 구간인데 지금 5일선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이제 치열한 어떤 싸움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 그래서 30 지금 어떤 30분봉으로 봐도 지금 어때요? 지금 모든 이평선이 지금 굉장히 많이 모여 있죠. 그래서 그리고 이 안에서 지금 치열한 싸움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시장의 에너지, 예, 이 보조지표 이제 공부를 좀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 보조지표 에너지가 어떻게 올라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어요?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시장의 에너지는 지금 상당히 조금 계속 좀 약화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번엔 60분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60분봉 차트를 봐도 지금 여기서, 예, 그래서 요 녹색 이동평균선, 그래서 120 지금 이동평균선과 60 지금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지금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어느 정도 지속이 되다가 결국에는 방향성을 아마 정할 겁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든가 밑으로 떨어지든가. 근데 위로 올라가기에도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저항선들이 이렇게 대기를 좀 하고 있죠. 그래서 60분봉으로 보면 1800, 그 다음에 일봉으로 놓고 봐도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1500 지금 한 50, 60 요 정도의 지금, 예, 저항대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뚫고 올라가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이걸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주가는 어떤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좀 완만해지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고, 그렇다면 주가는 1900에서 1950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세는 뭐예요? 대세는 하락이라는 거죠. 예, 경기가 다시 급격하게 좋아지기는 여러분들 상당히 힘듭니다. 그냥 상처를 치유하는 그런 과정이 또 굉장히 오랜 기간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뭐 V자 반등이 나와서 엄청나게 주가가 또다시 대세 상승으로 간다, 이거는 저는 정말로 거의 불가능한 그런 시나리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도 지금 오늘 좀 뭐 많이 빠질 때는 거의 60포인트 가까이도 빠졌다가 지금 이제 한 30포인트 정도 지금 빠져 있는데, 60분봉으로 봐도 지금 보조 지표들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 지금 에너지가 떨어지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인 방향보다는 조금은 어떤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고, 여기에 이제 결정적으로 조만간 이제 미국의 여러 어떤 이런 뭐 실업 청구 데이터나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지표들이 계속 이제 발표가 되고, 4월 달에는 어떤 기업 실적들에 대한 이런 데이터들도 계속 발표가 될 거기 때문에 이런 향후에 발표되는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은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차라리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금투자가 훨씬 더 좋다. 금 투자가 훨씬 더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오늘 지금 외국인이 여전히 2,740억 정도 지금 팔고 있고요. 기관은 지금 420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개인만 지금 3,160억 조금 넘게 지금 매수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나마 이제 지금 선물을 조금 이제 외국인들이 선물을 좀 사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개인은 선물을 좀 팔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뭐 엄청난 급락은 나오지는 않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지금은 여러 가지 지금 단기적으로 어떤 일봉이나 30분봉, 60분봉 차트를 봤을 때 뭔가 지금 계속 지금 횡보를 하면서 어떤 에너지를 지금 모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위로 올라갈지 밑으로 올라갈지는 앞으로 발표될 여러 가지 이런 지표들에 따라 달렸다. 하지만 큰 흐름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좋지 않을 가능성이 많으니까 뭐 이번에 무슨 개미 동학혁명인가 뭐 해서 지금 주식으로 지금 대박 인생 한번 역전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그런 일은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리고 만에 하나 혹시라도 그게 성공을 해도 뭐예요? 예, 이번에 성공하잖아요? 그러면 또다시 이런 마인드로 또다시 어떤 접근을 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뭐예요? 언젠가는 10번 투자를 잘해도요, 마지막 한 번에 망가지면 다 망가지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는 항상 보수적인 관점에서, 예, 저도 지금도 이제 제가 주식책도 계속 읽어보고 있는데 결국에 이야기하는 건 뭐냐? 시장에 피가 흥건할 때, 예, 그래서 그 누구도 주식 투자를 감히 겁나서 하지 못할 때, 그럴 때야말로 그때가 진짜 바닥이라는 거죠. 근데 아직은 진짜 바닥이, 예, 제가 봐서는 아직은 전혀 아닙니다. 예, 수급으로 보나 여러 가지 보나. 그래서 아직은 좀 더 보수적인 관점에서 계속 그냥 기다리고 계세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그것도 굉장히 좋은 투자 방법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 저희 데이터 노즈, 저희 리치고 팀이 지금 이제 아파트 리치고를 지금 준비를 서비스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올해 한 6월에서 7월 정도, 빠르면 6월, 7월, 좀 늦으면 뭐 한 8월 정도에 지금 출시를 저희가 준비를 좀 하고 있는데, 이 이후에 뭔가 이제 또다시 내놓을 이제 저희 리치고를 어떤 걸 지금 할지를 고민을 사실 좀 많이 하고 있는데, 타이밍이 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 서비스를 사용하실 고객분들한테 적절한 타이밍에 그 서비스를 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아파트 시장이 지금 변곡점이 왔기 때문에 어떤 저희가 출시할 이 아파트 리치고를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거를 좀 고민을 하고 계시다라면 그런 부분들을 저희 이 아파트 리치고를 보시면서 잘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주식에 대한 부분들도 당장 제가 잘 모르겠는데 멀지 않아 좀 뭔가 또 좋은 기회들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시장에 피가 흥건할 때 그때야말로 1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절호의 기회고, 그리고 그런 절호의 기회가 오기 바로 전쯤에 아마도 주식 리치고를 내놓는 게 아마도 상당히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주식 리치고를 고민도 많이 했고 고안도 어느 정도 해봤고, 근데 제가 지난 일주 동안 여러 책들을 보고 정리를 좀 해봤는데, 이거를 생각보다 굉장히 좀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뭐 아파트 리치고를 만드는 로직이나 주식 리치고를 만드는 로직이나 그러니까 좀 다르지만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그리고 뭐 주식 데이터는 부동산 데이터에 비해서 굉장히 데이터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요. 그래서 주식 리치고도 만들려면 한도 끝도 없겠지만 일단은 어떤 이런 quant 투자에 기반한, 그래서 사람의 어떤 주관적인 의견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객관적인 그런 데이터 가지고, 그래서 주로 재무제표나 수급, 뭐 그리고 나중에는 기술적 차트 이런 것까지 들어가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재무제표와 수급만 가지고도 충분히 어떤 개별 주식에 대한 뭐 예를 들면 뭐 간단하게 PER가 됐건 PBR이 됐건, 그래서 거기에 대한 저평가 정도, 저평가 퍼센티지, 그 다음에 저평가 등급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뭐 PBR, 뭐 PSR, 뭐 PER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놓고, 그런 것들을 저희가 또 AI 기술을 활용을 해서 종합적인 등급까지 그래서 한다라면 아마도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뭔가 어떤 이런 객관적인 등대 역할을 충분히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대한민국의 어떤 이런 국부가 좀 더 많이 늘어나는데 충분히 저희 데이터 노즈 회사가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좀 해봤고요. 그래서 주식 리치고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아주 많은 리소스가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제가 준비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뭐 출시 시점이 아마도 이제 아파트 리치고가 같이 나올 때 할지 아니면 좀 더 늦춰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출발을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저희 리치고 팀에 이제는 아파트 리치고뿐만이 아니라 이제 주식 리치고까지 들어갈 거니까 많이 좀 기대를 해주시고요. 저희가 개발이 하나둘씩 완료가 되고 모양새가 나오면서 조금씩 저희가 이 부분들은 따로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성장하시는 한 주 되시고요. 제가 말씀드리죠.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투자는 뭐라고요? 나한테 하는 투자입니다. 나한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한테 투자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을 더욱더 성장시켜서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비전 있고 여러분들이 꿈에서 원하시는 그런 행복한 인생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